네비게이토 소책자 시리즈, 거룩, 하나님께 성별된 삶의 아름다움. 오늘날 우리는 거룩이라는 단어를 잘 사용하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단어가 우리에게 너무나 낯설고 현실과 동떨어진 종교적인 개념처럼 느껴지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헬렌 애시커의 책, 거룩, 하나님께 성별된 삶은 바로 이 거룩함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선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본질적인 목적이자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장 아름다운 삶의 모습임을 선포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베드로전서 1장 15절과 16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될지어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는 말씀을 그 기초로 삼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자녀인 우리 역시 마땅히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먼저 우리가 이 거룩함을 추구해야 하는 세 가지 근본적인 이유를 제시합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서입니다. 빛과 어둠이 함께할 수 없듯이 죄로 더러워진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나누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둘째, 효과적인 섬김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그릇을 들어 사용하시기에 우리의 삶이 거룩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온전히 섬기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세상을 향한 증거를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자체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중요한 거룩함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저자는 거룩함의 본질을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합니다. 첫 번째 측면은 분리입니다. 거룩함의 원어적인 의미는 따로 떼어놓아 구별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의 죄악된 가치관과 삶의 방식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구별하여 오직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책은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기억하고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지켜야 할 책임이 있음을 고린도전서 6장의 말씀을 통해 강조합니다. 우리의 몸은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사신 바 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측면은 변화입니다. 거룩함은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소극적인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내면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우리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명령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우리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변화될 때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거룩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자는 거룩함에 이르는 길 역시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책임이라는 두 날개로 날아가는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우리의 역할은 첫째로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3절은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 손과 발, 그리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의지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둘째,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여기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1절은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더 이상 죄가 우리를 다스릴 수 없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죄의 유혹 앞에서 단호히 아니오라고 말하는 태도입니다. 셋째, 말씀을 통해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9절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더러워진 마음을 씻어내는 깨끗한 물과 같으며 우리가 따라야 할 거룩한 삶의 기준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 모든 우리의 노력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성령을 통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결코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죄를 이길 힘을 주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켜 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거룩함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책임과 하나님의 은혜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거룩함이 우리를 얽매는 무거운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가장 큰 축복이자 영광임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는 존귀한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당신의 삶은 지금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더러움을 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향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귀한 그릇으로 준비하기로 결단합시다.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행실에서 우리를 부르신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며 마침내 그분 앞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삶을 위한 적용과 실천. 첫째, 나의 거룩함 수준 점검하기. 분리와 변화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당신의 현재 거룩함의 수준을 정직하게 점검해 보세요. 당신은 세상의 죄악된 문화로부터 얼마나 구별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또한 당신의 성품은 얼마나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가장 시급하게 변화가 필요한 영역을 한 가지 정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세요. 둘째, 의의 무기로 드리기. 이번 한 주간 당신의 지체, 즉 당신의 눈, 귀, 입, 손, 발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세워보세요. 예를 들어 나의 눈으로 음란한 것을 보지 않고 아름다운 피조 세계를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거나 나의 입으로 다른 사람을 비방하지 않고 오직 격려하고 세우는 말을 하겠다와 같이 말입니다. 셋째, 말씀으로 씻기 훈련. 당신이 가장 씨름하고 있는 죄나 연약함의 문제를 다루는 성경 구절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번 주에 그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암송하며 그 말씀이 당신의 더러워진 생각을 깨끗하게 씻어내고 새로운 마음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